안녕하세요. BWP 대표 박영호입니다. 소개해드릴 제품은 체크밸브입니다. 볼 체크밸브고, 이 제조회사는 이제 허쉬라는 회사, 이제 타이완, 대만제죠. 대만제고, 이제 규격은 이제 KS 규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새 사이즈는 이제 15mm부터 100mm까지. 근데 이제 후렌지 타입은 중간에 30mm가 하나 빠져 있습니다. 그 회사에서 생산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 30을 쓰실 때는 뭐 40에다가 쓰셔가지고 이제 좀 푸싱을 쓰셔가지고 그런 식으로 쓰시는 방법이 있고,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PVC이기 때문에 상온 60도까지 이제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한 50도 내외에서 쓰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. 이 제품은 이제 온도만 그렇고 모든 약품에서 다 쓸 수가 있는데, 단지 이제 여기 들어가는 O-ring만, 이게 기본적으로 나오는 O-ring은 EPDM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질산이나 황산이나 이럴 때는 이제 바이톤 FPM 요 O-ring만 저기에서 쓰시면은 이 온도만 저기 하지 않으면 모든 저기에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에서 나오는 거는 이제 이거 후렌치 타입인데 그냥 소켓형으로 해가지고 요것도 100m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KS 규격으로, JIS 규격으로 요건 이제 30mm도 다 나오고 100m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반드시 쓰실 때 수직으로 쓰셔야 됩니다. 이 수평으로 쓰시면 거의 기능을 거의 작동하지 못합니다. 굳이 이제 수평으로 쓰실 때는 이 회사에서 나오는 이제 스윙 체크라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기본적으로 수평에서 쓰시는 그 제품입니다. 수평에서 쓰실 때는 이 스윙 체크를 쓰셔야 되고, 수직에서 쓰실 때는 이제 볼 체크를 쓰셔야 됩니다. 예, 설명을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